이번 시간에는 4번 과제 또 똑같은 과정인데요. 한번 다른 쪽으로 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이는 5mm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여기서 중요할 게 공구를 어떤 걸 쓸 거냐가 중요하거든요. 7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제일 작은 쪽, 이게 파여진 쪽이죠. 이쪽에서 7이니까 14 이하까지는 가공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도 10파이짜리 써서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geometry 생성을 먼저 해야겠죠. MC mill 다 동일하죠. 어떻게 편집해서, 자, 자동 안전거리는 우리가 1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한번 바꿔볼게요. 20이라고. 많이 뜨겠죠. 자, 그리고 방향은 여기서 몇 밀리였냐면 5mm입니다. 자, 그래서 Z값 5mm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확인 눌러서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하죠. 자, 그 다음에 뭐 객체, workpiece를 잡아주시는데요. Workpiece는 요걸로 잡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blank는 이번에는 우리가 경계 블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계 블록으로 하면요, 내가 이 사이즈를 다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공구 생성인데요. 자, 아까 10파이로 한다 그랬으니까요. D10짜리 공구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D 지름 10mm짜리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10파이니까 10이고요. 그 다음에 공구 번호는 우리가 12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12번. 자, D값, 보정값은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퍼레이터 생성을 해야겠죠. 오퍼레이터 생성. 자, 요 counter mill로 할 거고요. NC mill에 10파이로 되어 있습니다. Workpiece에 대해서 확인 눌러 주십니다. 자, 이번 절삭 영역을요. 우리가 절삭 영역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절삭 영역을 여기서 어디까지 하고 싶냐면, 자, 요 밑에까지 하고 싶죠. 여기까지 해서 확인 눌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방법에서 파트 따르기 말고요. 이번에 외곽 따르기로, 아니, 파트 따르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어떻게 틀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으로 하고요. 아까도 4mm 넣었으니까 4mm 하고요. 그 다음에 절삭 수준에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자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단일이 있습니다. 요거에 따라 우리가 틀려지는데요. 우리 자동으로 해서 내가 최대거리 6mm고 객체 깊이 이렇게 하면 요걸 지정을 합니다. 우리가 객체 선택해 가지고요, 요 밑면까지 해라 라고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자동 말고 우리가 단일로 하는데 나는 2mm씩 한 3mm씩 치면 두 번 치겠죠. 자, 이렇게 하고 객체 선택은 요 밑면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 눌러줬죠. 자, 이번에 이제 매개 변수 지정을 해야겠죠. 자, 매개 변수는 우리가 수준을 어디 깊이 우선 하향 절삭으로 할 거고요. 모서리 연장을 하지 않을 거고 여유면은 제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계 비절삭 운동에서 우리가 나선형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plunger로 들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진출 진입 같은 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이송 속도고요. 스핀들 속도를 이번에는 한 1600 정도 한번 넣어볼까요? 250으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기계 제어는 우리가 똑같이 시퀀스 번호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시퀀스 넘버 어떻게 한다? 활성을 사용자 정의 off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경로 끝 이벤트도 우리가 시퀀스 번호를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활성화를 사용자 정의 off, 확인, 확인. 그리고 이제 시뮬레이션 해봐야겠죠. 네, 공구 돌려서 하고요. 자, 지금 여기 6mm가 들어갔네. 한 번에 칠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왜냐하면 최대 거리를 6mm로 놓네요. 그죠? 자, 이번엔 3mm라 그랬죠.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 경로가 형성되죠. 5mm니까 3mm, 2mm 정도로 이렇게 내도록 두 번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D 동적으로 시뮬레이션 하면 다음같이 한 번 치고요. 두 번 치고 세 번 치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완성을 해봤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여기서 뭐더라? 포스트 프로세스, 그 다음에 3축, 그 다음에 여기서는 4번, 여기가 MCT 4번으로 되어 있는데요. CAM이 몇 번이냐면 CAM 04번 하고 점 NC, 아니, 점을 안 넣어도 되죠. 왜냐하면 어디서 확장자를 지정하냐면 여기서 확장자를 지정하거든요. NC, 포트는 미터법 확인, 이렇게 해서 확인 좀 내주시면 되겠죠. 자, 이것으로써 이번에는 CAM 04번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